여기 인간들이 가장 무섭게 떨리는 폐허집이 있습니다. 하지만 폐허집은 이십 미터 이내, 아니, 이백 미터입니다. 여기는 귀신이 엄청 득실득실거립니다. 제가 직접 한번 조사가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야? 어? 밑에 한번 가봐야지. 으아! 어, 왔는데 여기가 어디야? 음, 음. 삑! 어, 여기가 또 어디야? 뭔 이런 억까가 다 있어. 야, 전우씨다! 야, 김학사냐! 전우씨한테 당했어. 여기 또 어디야? 어, 너무 어두웠어. 야, 진짜! 삐.